미 대륙이 독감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성탄절 이후 노스캐롤라이나에서만 30명이 독감과 합병증으로 숨졌습니다. 아이오와 등에서 아동 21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And that's a big concern. Parents should be on alert, make certain that we keep kids home from school if they're sick.
독감은 알래스카와 메인주 등을 제외한 43개 주로 확산됐습니다. 지난해 12월 미국 국민의 4%가 독감에 걸려 2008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합병증 유발 확률이 높은 H3N2형 바이러스가 판을 치는 데다 변종 바이러스까지 출현해 백신의 예방 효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Just the difficulty to breathe and him really fighting for breaths.
서부 캘리포니아에는 홍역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지난달 15일에서 20일 사이 디즈니랜드와 어드벤처 파크를 다녀간 12명이